경주 성동시장은 옛 경주역 앞에 조성된 상설 전통시장입니다. 농수산물, 잡화, 먹거리촌 등 테마별로 상점이 모여 있으며 600여 개의 점포가 빼곡하게 시장을 이루고 있습니다. 시장 전체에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 사시사철 전통시장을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성동시장의 명물은 서쪽 끝에 조성되어 있는 먹자골목입니다. 우엉김밥, 튀김, 순대, 팥죽 같은 다채로운 분식을 만날 수 있는 분식 골목이 있고, 그와 함께 시장인심과 맛깔스러운 손맛이 더해진 십수가지의 반찬을 원하는 만큼 덜어 먹는 한식 뷔페 골목이 인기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든든한 한 끼를 맛볼 수 있어 여행자들은 물론 현지인에게도 사랑받는 곳입니다.